연락 끊긴 자식 때문에 지원 못 받던 노인들 드디어 구제됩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이십육 년 동안 유지되던 의료급여 부양비 제도 내년 일월부터 드디어 폐지됩니다. 이 제도 때문에 실제로는 가족에게 아무 도움도 못 받는 사람들이 수급 대상에서 빠지는 일이 많았습니다. 예를 들어 월 육십칠만 원 버는 노인이 있어도 아들 부부가 칠백팔십만 원을 벌면 그중 일부 약 삼십육만 원이 지원한 것처럼 간주돼 수급 자격이 바로 탈락됐습니다. 문제는 현실에서는 부양은커녕 연락도 끊긴 가족이 너무 많았다는 것. 이 불합리함을 없애기 위해 정부가 제도를 완전히 폐지했습니다. 내년부터는 오천 명 이상이 새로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을 전망. 오래된 관행이 드디어 사라집니다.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변화가 될 겁니다.